쓰레기 분리배출 갈수록 복잡해지고 다양해져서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닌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우리가 그냥 버리는 쓰레기를 주민센터에 가져가면 새로운 물건으로 바꿔주는 사업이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소득이나 나이 등 요건이 필요하지 않고 전국민 누구에게나 해당하는 사업입니다. 어떤 내용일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고물가 등으로 살림살이가 팍팍해지면서 한 푼이라도 절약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에게 전국 지자체에서 시행 중인 재활용 정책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는 폐건전지나 종이팩, 페트병, 폐비닐 등을 일정 수량 모아서 주민센터에 가져다주면 종량제 봉투나 화장지, 건전지 등으로 교환해주는 사업입니다. 환경 오염을 줄이고 자원 선순환을 촉진하는 차원에서 전국 대다수의 지자체에서 시행 중인데요. 서울 압구정동 행복센터는 폐건전지 10개나 폐형광등류 5개당 종량제 봉투 1장 또는 새 건전지 2개로 교환해줍니다. 평창동 행복센터에서는 투명 페트병 20개당 종량제 봉투 1장, 종이팩 1kg당 롤 휴지 1개를 줍니다. 용인특례시는 폐건전지 15개당 종량제 봉투 1장, 종이팩 1kg당 종량제 봉투 롤 휴지 1개씩 교환이 가능합니다. 완도군은 지난달부터 투명 페트병, 폐건전지, 종이팩, 폐스티로폼, 아이스팩을 갑티슈 혹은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주고 있습니다. 폐비닐을 받거나 포인트제를 실시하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는 지난 10월부터 비닐류 교환의 날을 새롭게 지정해서 매주 목요일마다 행복센터에서 폐비닐류를 모아오면 종량제 봉투 한 장과 교환해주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2020년부터 도입된 AI 기반 순환자원 회수기기를 통해 시민들에게 회수 보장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행복센터 등에 설치된 기기에 투명 페트병을 투입하면 개당 10포인트가 쌓이고 2000포인트 이상 쌓이면 1포인트당 1원으로 계산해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회수하는 폐자원과 교환 가능한 물품 수량 등은 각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같은 구라도 동마다 시행 여부가 다르고 시행하는 곳이라도 1년 단위 예산에 따라 한 해가 가기 전 조기 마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리 행복센터에 문의하고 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폐자원 중 건전지는 규격과 크기 등이 상관이 없이 회수되고 종이팩은 물로 깨끗하게 헹군 후 펼치고 말려야 합니다. 투명 페트병은 라벨을 제거한 후 세척해 말려서 내면 되고 폐비닐 역시 이물질이 묻어있으면 안됩니다. 우리가 쉽게 버리는 종이팩과 폐건전지, 폐형광등 등은 재활용 회수 취약 품목인데요. 특별히 종이팩은 수입에 의존하는 최고급 천연펄프로 제작된 우수한 자원이라고 합니다. 종이팩은 고급 화장지나 미용 티슈로 재탄생될 수 있는데도 폐지류와 함께 섞어 버려지는 탓에 배출되는 양의 일부만 재활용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폐건전지는 카드뮴, 납, 수은 등 인체에 해로운 중금속을 함유해 일반 쓰레기에 버려져 매립 또는 소각될 경우 환경오염을 일으킬 수 있지만 분리배출만 잘한다면 철, 니켈, 아연 등으로 유용하게 재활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주민센터에서 교환이 가능한 폐자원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용인시의 경우 2022년 이 사업을 통해 약 1172톤의 폐자원을 수거했다고 합니다. 시 관계자에 따르면 올해는 그 양이 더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분리수거를 통해서 환경보호에 기여하고 생필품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